오늘은 아브라함의 복을 받읍시다 하는 주제로 11번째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성경 본문은 창세기 21장 8절부터 34절까지입니다. 말씀이 길기 때문에 오늘 말씀 읽는 것은 생략하겠습니다. 두 개의 스토리가 나오는데 그 이야기 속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경청하면서 우리 삶에 지혜를 얻고 능력을 얻고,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문제가 해결되고 여러분의 삶에 아브라함의 복이 임하는 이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 복받는 거 싫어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사람은 다 복받는 거 좋아해요. 근데 가만히 살펴보면 복받는 방법을 몰라요. 그리고 복받는 방법을 정확하게 알려고 하질 않습니다. 그저 복 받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서로 덕담을 나누면서 복 많이 받으세요. 누가 나에게 복을 많이 받으라고 하면 복을 받을 것처럼 기쁩니다. 그런다고 해서 복이 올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복이 뭔지를 잘 몰라요. 그저 돈 많이 버는 것, 권세를 잡는 것, 명예를 얻는 것, 그런 걸 복이라고 흔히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을 통해서 불행해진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꼭 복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요. 물론 없어서 허덕거리는 삶은 저주입니다. 그렇지만 있다고 해서 꼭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참된 복이라는 것은 어떤 외부로부터 오는 것이라기보다는 그 복을 받았을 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복을 받았을 때 그것을 행복으로 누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의 됨됨이, 심성, 인격이 된 사람. 성경은 이것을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복 있는 사람이 복을 받아야 진짜 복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복권에 당첨된 사람의 전과 후의 삶을 비교해 봤답니다. 그런데 참으로 놀라운 것은 복권에 당첨된 후의 삶이 더 불행해진 사람들이 대부분이더라는 것입니다. 더 행복해진 사람은 대개 그 많은 당첨금의 많은 부분을 어떤 자선단체에 기부를 하고 좋은 일에 쓴 사람이더라는 것입니다. 그저 일확천금했다고 횡재했다고 흥청망청 쓴 사람은 결국 패가 망신하고 폐인이 되었더라는 것이에요. 자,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것을 많이 얻었다고 해서 그게 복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은 정확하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7절로 10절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우리가 흔히 복 받았다 하면 돈을 많이 소유하게 되는 것을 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쓰는 돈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면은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쌓아놨자 그거 죽으면 끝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쓸 수 있는 것만 있으면은 우리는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마다 요구하는 것이 다 다릅니다. 욕심이 많아서 세상에 온갖 것 다 해보고 싶은 사람들은 돈을 많이 필요로 할 것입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필요하는 사람 보면은 욕심이 많은 사람인데, 이 욕심이 많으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에 이른다고 했습니다. 결국 그 욕심이 자기를 파멸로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욕심을 부릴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선을 베풀면서 자기에게 꼭 필요한 것만 바라고 그것을 쓰면서 그렇게 살 수 있는 심성과 인간 됨됨이가 돼 있는 사람이 참으로 복을 받아도 그 복을 행복하게 누리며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복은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것을 많이 소유하는 그것이 아니라 그것을 소유했을 때 그것을 가지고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먼저 되고 나서 필요한 것들이 얻어지는 것. 그때 그 얻어지는 것을 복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의 근원이 되시고 복을 주시는 분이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복을 받기 전에 먼저 복 있는 사람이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이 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형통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 시편 1편 1절로 3절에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야훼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무조건 복을 막 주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렇게 받으면 그 사람 완전히 망가지고 맙니다. 복 있는 사람이 될 때 어떤 사람입니까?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즉 다시 말하면 악행을 하지 않고 죄를 짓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자기가 많은 걸 소유했다고 높은 권세를 지위, 명예를 얻었다고 오만방자 또는 이런 짓 하지 않고 어떻게 하는 사람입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사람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다 들어있지요. 그것을 즐거워하여 그의 말씀을 읽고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 그런 사람한테는 하나님께서 한량없이 퍼부어줘도 그것이 그 사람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불행을 만들질 않습니다. 그것은 진짜 참된 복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먼저 이렇게 복 있는 사람이 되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어려움이 올지라도 가뭄이 와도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시냇가에 그 물에 뿌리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잎이 시들지 않고 열매를 맺는 것처럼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도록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복 있는 사람이 되어서 이런 복을 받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된 복은 우리가 세상에서 뭔가 열심히 해서 막 지성을 드린다고 해서 아니면 어떤 요행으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복은 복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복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복의 근원이시고 복을 주시는 분이신데 복받을 준비가 돼 있는 사람에게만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로 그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그저 막 그냥 욕심에 차서 뭘 막 자꾸 소유하고 얻겠다고 그 떼를 쓰고 하나님께도 그렇게 막 부르짖고 그러지 마시고 먼저 복 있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알아서 여러분에게 필요한 모든 것 풍성하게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28장에 보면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 말씀 그 법도에 순종하는 자에게 온갖 좋은 복, 완벽한 복이 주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누구입니까? 하나님 말씀을 읽고 깨닫고 믿는 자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지 않으면 말씀에 순종할 수가 없어요. 읽어도 깨닫지 못하면 온전한 순종을 할 수가 없어요. 깨달았다고 해도 그 말씀을 믿지 않으면 행동이 나오질 않습니다. 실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순종이 안 되죠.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주어진 그 약속의 말씀을 다 믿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도 많은 시행착오를 했어요. 그러나 그 수많은 시행착오 속에서 점점 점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을 때 그는 온전하게 순종하게 되었고 복의 종합 세트인 아브라함의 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그 신앙의 여정을 살펴보면서 그가 믿음의 성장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풍성한 복을 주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 중에 하나는 아브라함이 신앙의 여정에서 가장 큰 실수를 한 적이 있는데 그 실수의 결과로 아브라함의 가정에 큰 곤란한 어려움이 다가온 내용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한 실수 중에 가장 큰 실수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서도 그것을 믿지 못해서 그의 아내 사라의 여종인 하갈을 통해서 아들 이스마엘을 낳은 것입니다. 이스마엘은 아브라함과 사라의 깊은 고민을 해결해준 귀하신 몸이었습니다. 적어도 이삭이 태어나기 전까지는 그랬습니다. 그런데 마침내 이삭이 태어나자 이스마엘은 가정 불화의 불씨가 되고 말았습니다. 노후 보장을 위해 인간적인 최고의 지혜를 발휘해서 낳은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아들 이스마엘이 하나님의 약속하신 아들 이삭이 태어난 후로는 가정 불화의 원인이 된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마침내 이 가정 불화의 이 불씨인 이 이스마엘이 큰 문제를 터뜨리게 됩니다. 이삭이 젖을 떼는 날이었습니다. 너무나도 기뻐서 큰 잔치를 베풀었어요. 그런데 사라가 가만히 보니까 사라는 무엇을 볼까요? 사라의 눈에는 이삭밖에 다른 것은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남편도 잘 안 보입니다. 오직 이삭에서 눈을 뗄 수가 없어요. 이제 젖을 뗐다는 것은 젖 떼기 전까지는 무슨 병이 나서 죽을 수도 있고 불안하죠. 근데 이제 젖을 뗀 정도가 되면 이제 음식을 알아서 챙겨 먹을 수도 있고 건강하게 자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젖을 떼는 날에는 큰 잔치를 베푼 것이죠. 너무너무 기뻐서 잔치를 베푸는데 세상에 이 여종의 소생 하갈의 아들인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리면서 괴롭히는 거예요. 사라가 그것을 보자 그렇지 않아도 그 이스마엘 때문에 심사가 오랫동안 불편해 왔는데 분노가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남편 아브라함에게 가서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 여종과 이 이스마엘을 내쫓으라. 이 이스마엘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유업을 상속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말을 하니까 아브라함은 참 걱정이 된 거예요. 여러분, 사라가 얼마나 못됐습니까? 자기를 통해서는 자식을 낳을 수 없다고 생각되자 자기의 몸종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주면서 자식을 낳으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스마엘, 아들 이스마엘을 낳았어요. 그때 아마 사라도 굉장히 기뻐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노후 보장이 될 자식이 생겼기 때문에 기뻤겠죠. 그런데 자기 배에서 난 아들 이삭이 태어나자 이제 이스마엘이 미워 죽겠는 거예요. 먼저 태어났다고 이삭을 괴롭히고 자칫 잘못하면은 어떤 나중에 상속 문제 때문에 이삭을 해코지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늘 불안해서 눈을 뗄 수가 없었죠. 그런데 이 이삭이 젖을 떼는 날 잔치를 하는데 이스마엘을 괴롭히는 걸 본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속이 뒤집혔겠어요? 때는 이때라 분노가 폭발해서 남편한테 이스마엘을 내쫓으라고 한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이스마엘이 태어났을 때부터 이제 상속자로 생각하고 애지중지하면서 온갖 정을 쏟으면서 이스마엘을 키워왔습니다. 아마 그가 멋진 상속자가 되도록 잘 교육하고 훈련시켜서 그렇게 키웠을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깊은 정이 들었겠어요. 근데 사라가 내쫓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자는 자기 배에서 난 자식이 최고죠. 다른 여인의 배에서 난 자식을 두고 싶겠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그게 자기의 친자식이에요. 너무나도 귀한 자식이에요. 그리고 정이 들을 대로 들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사라의 말을 듣고 사라의 말대로 하지 못하고 고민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정리를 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 것은 하나님은 약속에 근거해서 모든 일을 처리하신다는 거예요. 이삭은 약속의 자손입니다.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그 약속을 아브라함과 사라가 믿지 못해서 저지른 실수로 태어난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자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가 미워서 그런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그렇게 애틋하게 정을 주고 있어도 내쫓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약속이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정확하게 시행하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에 있는 이 약속의 말씀을 절대로 어기면서 어떤 인간의 지혜로 뭘 성취하거나 뭘 이룩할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면서 아무리 좋은 것을 얻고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아무리 높은 지위를, 명예를, 권세를 얻었다 해도 그것은 결국은 여러분에게 큰 근심거리와 고통이 되고 맙니다. 오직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따라갈 때, 그 약속만 붙잡고 믿고 살아갈 때, 때로는 그것 때문에 고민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수많은 어려움도 겪을 수 있지만 결국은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반드시 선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반드시 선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성경에 있는 수많은 약속의 말씀들을 부지런히 읽고 여러분의 가슴판에 새기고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붙잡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절대로 성경에 있는 말씀을 어기지 마십시오. 그걸 어기면서 여러분이 아무리 성취해봤자 그것은 다 물거품이 되고 오히려 여러분에게 이스마엘이 되는 거예요. 고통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근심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쫓아내야 되는, 결국은 청산해야 되는 것이 됩니다. 그런 것을 왜 합니까? 청산해야 될 일을 왜 합니까? 아무리 답답하고 불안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 하면 절대로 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하라면 아무리 급하더라도 그 하라는 대로 행해서 그 약속이 성취되는 날 하나님의 큰 복을 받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또 한 가지 사건이 나오는데 아브라함이 하갈과 그의 아들 이스마엘을 내쫓고 가정 문제가 이제 다 해결된 후에 그랄 왕 아비멜렉이 그 군대 장군 비골과 함께 아브라함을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그가 한 말이 뭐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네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제 같이 맹세를 하면서 이제 언약을 맺게 되죠. 여러분, 이 그랄왕이 사라를 데려갔다가 하나님께서 돌려보내라. 그렇지 않으면 너는 죽을 것이다. 그리고 그 가족들이 다 몰살당할 것이라. 이런 위협을 받고 결국은 사라를 돌려보내잖아요. 그리고 그랄왕은 하나님으로부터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선지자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자, 그때부터 그랄왕은 아브라함을 유심히 살펴봤을 것입니다. 그의 나라에 와서 지금 같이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보니까 하나님께서 범사에 아브라함과 함께하고 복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범사에 아브라함과 함께하고 복을 주셨을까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잘 모르는 이방 사람 그랄 왕 아비멜렉의 눈에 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찾아와 가지고 아브라함을 두려워해서 우리 서로 싸우지 말고 살자. 내가 너 후대하지 않았느냐? 너도 나를 후대하라. 그렇게 말하니 아브라함이 언약을 같이 맺고, 자, 거기서 판 우물, 아브라함 판 우물이 있었어요. 이 우물에서 우리 증거를 삼자하고 언약을 거기서 맺습니다. 그리고 그 우물 이름을 브엘세바라고 그렇게 말하죠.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이 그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영원하신 야훼 이름을 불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영원히 내 삶을 지켜주시는구나. 나의 안전을 지켜주시는구나. 이제 아브라함은요, 완벽한 복을 받은 거예요. 물질의 복 받았죠. 명예의 복도 받았죠. 아브라함이 정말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들에 의해서도 대단한 존재로 지금 인증을 받았잖아요. 거기다가 안전보장까지 받게 됐습니다. 그랄 왕 밑에 좋은 땅을 차지하고 그랄 왕이 아브라함을 두려워해서 우리 서로 싸우지 말고 잘 지내자, 그렇게 조약까지 맺는 이런 상태로 안전한 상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영생하시는 하나님을 부른 거예요. 에셀나무를 심고 영생하신 하나님을 부르게 된 거예요. 아브라함의 복이 완벽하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자식도 친자식 이삭, 웃음이라는 이삭을 얻게 되었고, 이제 그에게 필요한 것은 더 이상 없을 정도로 모든 것이 완벽하게 갖춰진 복을 받게 된 거예요. 이것이 아브라함의 복입니다. 아브라함의 복은 믿음이 성장함에 따라서 그가 하나님과 늘 동행하고 실수를 많이 하긴 했지만 믿음이 성장함에 따라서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행함으로 점점 점점 큰 복을 받아서 마지막에는 무에서도 유를 창조하시는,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죽은 자도 살리시고 전능하셔서 못할 일이 없으신 하나님을 믿었을 때 이삭을 받고 이렇게 모든 축복이 완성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에 약속된 그의 약속은 1.1획도 변함없이 완벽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인간의 꾀로 하나님 말씀을 어기면서 무엇을 하려고 하다가 이스마엘처럼 골칫덩어리 만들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필요한 모든 것 풍성히 채워주시는 이 복을 받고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여러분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정말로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대단히 두려운 존재라 그렇게 인정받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와 축복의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을 증거하며 영광 돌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